아, 저 야마도네 그냥. 뭐 니들의 내기야. 알려줘. 알려줘.
권력은 곧 무기지. 피 흘리기 싫다면 무릎 왕의 후퇴는 전략의 일환이지. 내 왕권은 모든 무기를 꺾어버리지.
까비. 아, 안 밀어, 안 밀어도 돼.
저들은 왕관을 위해 피를 흘리겠지. 정말 기대되는
안 봐주네? 봐준 줄 알았는데.
이제 모두가 내 힘이 될 거다.
네. 와, 씨, 미친 새끼들.
내 문장은 피를 갈망하지.
할게, 할게. 왔거든?
내 영광을 두려워하라.
죽어. 깝치네.
이제 그 인생을 받아주지. 목숨은 덧없지. 내 유산과는 다르게 말이야.
아이고, 야, 가자. 아픈 거 봐. 전 약간 그렇게 싸워.
내 왕권은 모든 무기를 꺾어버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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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좋은데? 아, W 어디 갔어? 왜 여기 있어? 아, 실수 또 했어, 나. 아, 나 실수해가지고, 이거. 어, 포커싱 갈렸는데, 아, 망했다. 아, 이거, 아, W 잘못 써가지고, 이거. 아, 너무 아까운데, 이거. 아, 너무 아까운데. 너무 이쁜 각이었는데, 이거. 아, 자꾸 내가 기량이 좀 떨어진다. 내가 좀 했어야 되는데. 시작하게 할게요, 이거. 아, 나 아까부터 너무 성급하게 하네.
여왕의 명령에 불복하는 자에게
스킬 하나 실수할 때마다 게임 망한다, 진짜.
뭐야 이거? 너 세냐? 너 탈진 있어봤자 뭐하게.
목에 칼을 들이고 그런 입 밖으로 피 흘리기 싫다면 무릎 꿇어라.
뭐야 이거? 세네? 근데 이거 어차피 죽은 거라 치고 그냥 아래 밀게요.
권력을 좋아해. 대로 피바람이 날 원한이 있는 게 아니야. 그냥 즐길 뿐이지.
아이고, 아이고, 또 잘못 산것 같은데 이거? 맞냐? 아, 렉사이 뇌절이 뭐. 나이스! 오! 아, 진짜 다행이다. 나이스! 오! 아, 진짜 다행이네.
내 무기를
아, 여기서 요네한테 죽었으면 아마 이거 못 땄을걸요? 아, 진짜 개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네.
마의 여왕이다. <laughs> 그뿐이겠어?
근데 여기 있다. 여기. 여기, 여기. 뇌절 컷.
수많은 왕들 중 하나는 내 앞에서 무너져.
아, 이거 이기면 되건, 이거 이기면 되는데, 이거 진짜 한타.
다른 여왕들도 그렇게 될 거다.
한타 이기면 돼. 아니, 아니.
권력은 곧 무기지.
뒤에 있자, 그냥.
난 무기 흔들리 정말 좋아.
다 끝나고 들어갈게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방심만 안 하면 된다, 진짜.
내 유산과는
아, 근데 진짜 고맙네. 여기서 한번 던져. 그래서 카타가 죽으면 안 된다는 거야. 안 죽으면 이제 일각이 나오는 거야. 아, 체력 뭐야 이거?
왕관은 피를 흘
하나만 헬창이야.
영광도 있지만 목적도 있지.
뭐야 미친 새끼.
두려움을 얻는 왕 가장 오래 통치하는 법이거든.
뭐 네버랜드 왔냐? 뭐야 이 새끼. 뭐야? <laughs> 뭐야?
내 지배가 철이라면 내 의지는 강철이다.
나이스. 나이스. 이래서 점멸이 좋다. 바로 머가리 터트려버리기. 아니야. 아, 왜 져? 지면 안 되지. 그냥 세긴 세 진짜. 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. 1초.
피 흘리기 싫다.
뭐 하지? 해.
무릎 꿇어라.
들어가자. <laughs> 바로 가자.
스키마의 그뿐이겠어.
끝내면 돼요? 네. 야, 여기다가 가겠다. <laughs> 또 이런 것도 괜히 빨려 들어가면 큰일 나거든요. 아니야, 빨려 들어가도 돼. 이거 그냥 결론은 무리하면 안 돼요. 무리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. 얘네 아까 희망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. 어? 되지 않나? 되겠지? 죽을 줄 몰랐는데?
적들은 내 앞에서
그때 못 큰 상태도 아니었기 때문에 갈 거예요.
다른 여왕들도 그렇게 될 거야. 목숨을 바쳐라.
돼요?
여왕의 악은
맞아? 오케이, 오케이 해. 미드에서 끝내야 돼.
타인의 목숨을 취해
일로와. 이놈 새끼. 아, 그니까 누가 프리하래? 어? 아, 누가 프리하래? 어? 프리를 왜 해? 어. 네.